안녕하세요. 꿀정보입니다. 무선 청소기 살 때 다들 이런 거 궁금해 하잖아요. 흡입력 괜찮은지, 유선이랑 비교해서 빵빵한지, 소음 크면 눈치 보이니까 조용한지도 봐야죠. 먼지통 작으면 자주 비워야 해서 불편하고, 그리고 역시 가성비, 내구성, 에이에스 잘 되는지까지 체크해야죠. 이런 포인트만 알면 무선 청소기 똑똑하게 고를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모델이 내 용도에 맞는지 추천까지 해드리겠습니다. 제품 구매 링크는 더보기 댓글에 더 자세히 있으니 꼭 참고하세요. 무선 청소기 구매를 고민 중이셨다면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. 바로 시작합니다. 무선 청소기 흡입력 단위는 보통 더블유, 에이더블유, 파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. 그 중에서 더블유, 즉 와트랑 파, 파스칼이 가장 많이 쓰이는데요. 일반적으로 더블유 단위는 주로 브랜드 제품이나 고가 청소기에 많이 붙어요. 반면에 파 단위는 가격이 좀 저렴하거나 가성비 제품에서 많이 볼 수 있죠. 가끔 더블유랑 파를 둘 다 표기하는 제품도 있는데 그럴 땐 더블유 단위를 기준으로 보면 돼요. 쉽게 말하면 더블유가 좀 더 신뢰할 수 있는 흡입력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무선 청소기 흡입력은 쓰는 용도에 따라 다르게 고르면 좋아요. 가벼운 먼지나 머리카락 정도만 청소할 거면 팔십 더블유 이하도 충분하고 좀 더 편하게 쓰려면 백 더블유 이상 제품이 좋아요. 특히 반려동물 털까지 깨끗하게 청소하려면 백이십 더블유 이상을 추천해요. 파 단위를 쓰는 청소기라면 최소 이만 오천 파 이상이면 무난하답니다. 결국 청소할 환경과 필요에 맞춰서 흡입력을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. 내가 쓰는 청소기가 교체형인지 일체형인지 확인해야 합니다. 교체형은 버튼만 누르면 쉽게 빠지고 일체형은 분해가 필요해서 에이에스 센터를 가야 할 수도 있어요. 일부 저가 제품은 교체 자체가 어렵거나 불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. 무선 청소기 편하긴 한데 소음이 생각보다 크죠? 대부분 칠십에서 팔십오 데시벨 정도인데 이건 지하철 소리랑 비슷한 수준이에요. 소리가 큰 이유는 작고 가벼운 대신 고속 모터를 써서 바람 소리랑 고음이 심해지는 거예요. 하지만 표준 모드로 쓰면 소음 확 줄고 먼지통이랑 필터 청소 자주 해주면 모터 부담도 덜해서 더 조용하게 쓸 수 있어요. 그리고 꼭 정품 필터 쓰세요. 흡입력 유지되면서 소음도 덜하거든요. 소음 완전히 없앨 순 없지만 이렇게 관리하면 꽤 쾌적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무선 청소기 종류가 은근 다양하죠. 가장 흔한 건 스틱형, 길쭉한 막대 모양으로 집안 청소에 딱이고요. 핸디형은 작고 가벼워서 자동차나 테이블 위 간편 청소용으로 좋아요. 로봇 청소기도 무선의 한 종류지만 자동화 쪽에 가깝죠. 무게는 보통 이 킬로그램에서 삼 점 오 킬로그램 사이인데 요즘 프리미엄 모델도 이 점 오 킬로그램 이하로 슬림하게 나오는 게 많아요. 가벼울수록 손목 부담이 적고 특히 계단이나 천장 청소할 때 확실히 편해요. 결국 형태랑 무게는 청소 스타일에 맞게 고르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. 무선 청소기 고를 때 모터가 어디 달렸는지도 은근 중요해요. 상단 모터형은 모터가 손잡이 쪽에 있어서 천장이나 커튼처럼 위쪽 청소할 땐 확실히 편해요. 근데 무게중심이 위에 있으니까 오래 쓰면 팔목이 좀 아플 수 있죠. 반대로 하단 모터형은 바닥 쪽에 무게가 있어서 안정감 있고 바닥 청소만 할 땐 훨씬 가벼운 느낌이에요. 다만 위로 들어 올리는 청소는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결론은 청소하는 스타일에 맞춰서 고르는 게 제일 좋아요. 위쪽 청소 자주 하면 상단, 바닥 위주면 하단이 더 편하죠. 요즘 무선 청소기 보면 먼지통을 자동으로 비워주는 기능이 많더라고요. 이게 먼지 자동 배출 기능인데 청소가 끝나면 청소기 본체에서 먼지통을 빼서 전용 스테이션에 꽂기만 하면 알아서 먼지가 큰 봉투나 통으로 쏙 빠져요. 덕분에 먼지통 직접 손으로 비울 필요가 거의 없고 먼지가 날리지 않아서 집안 공기 청결에도 좋죠. 사실 이 기능 때문에 가격이 좀 있긴 한데 매번 먼지 비우는 번거로움 생각하면 꽤 편리해요. 무선 청소기 쓸 때 필터 진짜 중요해요. 머리카락이나 애완동물 털처럼 큰 먼지는 먼지통에 바로 모이지만 미세먼지나 알레르기 유발 물질 같은 아주 작은 입자들은 필터가 제대로 걸러줘야 해요. 그래서 요즘은 헤파 필터가 필수라고 볼 수 있는데 헤파 필터는 영 점 삼 마이크론까지 잡아줘서 공기 중 미세먼지를 확 줄여주거든요. 특히 애완동물 키우는 집이나 알레르기 걱정 있는 분들은 헤파 필터 달린 청소기가 훨씬 좋아요. 그리고 필터는 자주 청소하거나 교체해줘야 성능이 오래 유지된다는 것도 꼭 기억하세요. 무선 청소기 노즐 중에 틈새 브러쉬랑 솔 브러쉬 겸용 노즐이 있어요. 틈새 브러쉬는 좁고 깊은 공간, 예를 들면 소파 사이, 자동차 안 같은 데 딱 좋아요.
The mini motorized nozzle is suitable for vacuuming dirt, pet hair, and other stubborn debris from sofas, bedding, and other fabric surfaces.
솔 브러쉬는 먼지나 머리카락 같은 게 잘 붙는 곳, 카펫이나 가구 표면 청소할 때 쓰기 좋아요. 겸용 노즐은 이 두 가지를 하나로 합쳐서 공간마다 바꿔 끼우지 않아도 돼서 편리하죠.
The two in one brush nozzle is suitable for vacuuming curtains, keyboards, ceilings, sofas, vehicle interiors, coffee tables, et cetera.
그럼 각 용도별로 어떤 무선 청소기 모델이 가장 적합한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 무선 청소기 구매 가이드였습니다. 구매 가이드를 기반으로 추천 제품을 알아보았습니다. 이 제품은 샤크의 프리미엄 무선 청소기로 깔끔한 화이트 컬러의 모던한 디자인, 어디 두어도 인테리어 방해가 전혀 없어요. 이중 충전형 배터리 시스템, 배터리를 두 개 제공해서 하나 사용 중일 때 다른 하나는 충전 가능해요. 두 번째, 강력한 흡입력과 스마트 디스플레이, 먼지 감지 센서로 바닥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흡입력을 조절해줘요. 세 번째, flex 핸들과 엘이디 라이트가 있어서 가구 밑 청소도 손쉽게, 게다가 먼지통 비움도 버튼 한 번으로 깔끔하게 해결됩니다. 정말 조용하면서도 흡입력이 강력해서 카펫이나 모서리 청소도 문제없어요. 무게감도 적당하고 회전도 부드러워서 손목에 무리도 덜 가며 가볍고 강력한 무선 청소기 찾으신다면 샤크 프리미엄 무선 청소기로 정말 만족스러울 거예요. 가족 모두에게 강추합니다. 이 제품은 일렉트로룩스 에르고라피 무선 청소기는 이게 스틱이랑 핸디 둘 다 되거든. 필요할 땐 그냥 본체 뽑아서 핸디로 쓰면 되고 무게도 가볍고 디자인도 깔끔한데요. 배터리도 오래가고 바닥이든 소파든 먼지 잘 빨아들여. 특히 브러쉬 헤드에 엘이디 들어와서 구석 먼지도 잘 보여. 깨끗한 청소가 가능한데요. 소형 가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딱이야. 집이 작거나 청소 자주 하는 스타일이면 만족도 높을 듯 합니다. 가성비 괜찮은 무선 청소기 찾는 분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디베아 차이슨 무선 청소기는 청소기 본체에 물걸레 키트도 있고 브러쉬 필터까지 가성비 가격에 이 정도면 알찬데요. 흡입력도 빵빵하고 머리카락이든 먼지든 다 잘 빨아들이고 물걸레 기능도 있어서 바닥 청소 한 번에 싹 끝내는데요. 처음 무선 청소기 써보는 사람한테도 부담 없고 소리도 막 크진 않아서 바쁜 아침 청소도 문제없습니다. 디베아 차이슨 무선 청소기는 가격은 착하고 기능은 꽉 찬 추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삼성전자 비스포크 제트 이백이십 더블유 무선 청소기로 삼성 무선 청소기 끝판왕으로 비스포크 제트 이백이십 더블유 프리미엄 모델입니다. 흡입력 이백이십 더블유는 미세먼지를 그냥 다 청소하고 자동 먼지통 비움 기능 탑재로 청정 스테이션에 꽂으면 자동으로 먼지통 비울 필요가 없습니다. 디스플레이로 배터리랑 모두 다 보이고 브러쉬도 바닥, 카펫, 침구용 다양하게 잘 나와 디자인도 깔끔해서 거실에 놔둬도 인테리어적으로도 만족하는데요. 흡입력, 편의성, 디자인 다 잡았어. 무선 청소기 끝판왕 찾는다면 이거 고민할 필요 없이 비스포크 Z 강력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LG 코드제로 오브제 컬렉션 에이 구 에스는 청소기 성능은 말할 것도 없고 올인원 타워로 충전, 보관, 먼지 비움까지 자동으로 한 번에 다 해 무척 편리한데요. 오브제 컬렉션이라 외관도 고급져서 그냥 거실에 둬도 인테리어에 많은 도움되고 흡입력 세고 물걸레 기능까지 있어서 청소 한 방에 끝냅니다. 무선 청소기 고민 중이면 LG 코드제로 에이 구 에스 강력 추천합니다. 위 제품들 꼭 한번 고려해 보시고 바로 선점해 놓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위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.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. 감사합니다.